지구를 정복하려는 흑마제국의 악당 전시형 일당과
바이클로는 지오!
그에 맞서는 지구방위대 바이클론즈.
사이클링!
지구를 지키게 된 지오와 최강남매들의 대활약. 그 첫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서울 밤하늘 위에 나타난 수상한 우주선. 경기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우주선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남매 지온의 집은 아침 식사가 한창이네요.
전!
야, 뮤직펑크 봐, 뮤직펑크!
뭐야 화장실에서 미호 누난 볼일이나 봐.
빨리 좀 먹고 누구 나랑 교대해.
차량 폭주 사건.
형 배달 나가야 돼.
아 맞다.
큰형 태호는 자전거로 전기를 만드느라 바쁩니다.
아 형.
오, 웬일?
우리 집 대들보를 나 아니면 누가 챙겨.
사기 혐의로 조사받던 이씨 할머니가 취조 중 경찰서에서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이야, 세상 무섭네. 할머니들까지 사기치고.
이 할머니는 한복 차림에 커다란 라디오를 든 채 최근 초등학생을 상대로 외계 악당에 대한 근거 없는 이야기를 하며 지구를 지키는
외계 악당을 물리치자는 할머니라니 뭔가 수상한데요?
반복해 주민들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외계인 있어?
경찰 당국은 피해 규모가 아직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은 만큼 어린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흥, 있긴 뭐가 있냐?
있을 수도 있잖아.
모르기 때문에 부모와 어린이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혹시 엄마 아빠도 외계인한테.
저건 장난감 같은 거 파는 수법이야.
이 할머니는 주변이 비교적 한산한 지역인데다 아직 판단이 미숙한 어린이들에게.
요즘엔 별별 사람 다 있다고.
사실 지온의 부모님은 실종 상태. 그래서 오남매는 전기를 만들었을 만큼 어렵게 살고 있는데요. 부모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신 걸까요? 미온의 학교에서도 수상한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로 떠들썩합니다.
방과 후 보쌈 할매?
티비에선 사기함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유괴범이라는 거야. 으슥한 골목 같은 데 숨어 있다가 하교하는 애들 쥐도 새도 모르게 잡아간대.
웬일이니?
특히 혼자 다니는 애들, 순진한 초딩들 살금살금 따라와서 급석!
나중에 너네 동생들도 조심하라고 해.
누나가 걱정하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지호와 피오는 오늘도 자전거를 탑니다.
속도 위반이야.
너 그 보조바퀴 언제 뗄래? 자꾸 걸리적거리잖아.
오, 브레이크, 브레이크!
할머니!
응?
할머니!
근데 이 할머니 낯이 익네요?
괜찮으세요?
너 가만 보니까 앞으로 지구를 지키는 영웅이 되겠다, 얘.
네?
자, 지구를 지키려면 이게 있어야 돼.
난 토러스의 시삼 로키. 날 비클에 장착하고 suit up부터 해봐.
잉? 비클? 자전거? 뭐야, <laughs> 장난감 아니야. 안 사요, 안 사.
뭐?
할머니의 말을 믿지 않는 지오의 앞에 나타난 거대 로봇.
위험해!
정체불명의 거대 로봇, 할머니를 마구 공격합니다.
뭐해? 이러다 할미 쥐포 되겠어!
바이클로너 지오!
속는 셈치고 바이클로너스로 변신하는 지오.
오! 변했어!
그 다음엔 액션 바이크!
액션 바이크! 토러스 클론!
하늘에서 나타난 토러스 클로. 수트업한 지오가 토러스 안으로 들어갑니다.
하! 봤지? 자, 내 말 잘 들어. 사실
끝내준다! 조종 어떻게 하냐? 어! 그냥 따라 그리면 되는 거지? 야! 우와! 다시 한 번!
오호, 지오 서툴긴 해도 실력이 보통이 아닌데요.
진짜 안 듣네.
그럼 이번엔
아이, 잠깐! 필살기는 지금 안 돼. 그러지 말고!
오, 필살기? 그래, 알았어. 토러스 필살기! 어머, 얘 잠깐!
엄청난 폭발과 함께 거대 로봇을 무찌릅니다.
그만하면 합격이다, 얘. 이번 건 파일럿 테스트였어.
헐, 테스트였다고요?
라디오 자키입니다.
이, 이게 왜 이러지? 오!
어?
지구를 노리는 악당은 진짜 있어. 클론도 그 때문에 있는 거고. 어때? 이 할미랑 같이 지구 지킬 거지?
지구방위 주식회사에 들어가기로 한 지오. 외계에서 왔다는 할머니를 가족들에게 소개합니다.
지구는 흑마제국에 귀속된 지구인 여러분은 제국 청사에
우와. 그러니까 흑마제국이란 데서 보낸 악당들이 와서
지구가 위험에 처해 있다고요?
그래.
그래서 저희 집을 지구방위 본부로 쓰신다고요?
응? 어디 걸게?
경찰입니다.
어, 형, 잠깐! 아, 진짜! 왜 그래, 형!
야, 지호. 너 새 자전거 갖고 싶어하는 건 알지?
그때 할머니가 솔깃한 제안을 합니다.
우리 이러자. 내 우주선이 불시착해서 못 가져왔는데 그 안에 발전기가 있거든? 방세 대신 내가 그거 고쳐와서 너희 전기 다 해결해줄게. 어때?
아... 네. 정말이면 한번 생각해보죠.
아싸! 할머니, 이리 오세요. 일단 방 보여드릴게요. 원래 제 방인데요.
하지만 찜찜한 미호, 수상한 할머니에게 믿음이 가지 않나 보네요.
이게 뭐야?
경기장에 나타난 우주선의 정체는 바로 흑마제국의 악당들이었군요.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그런데 어째 본부가 엉망입니다.
유디프에서 공수한 휘장, 파이오니어 판화, 스마트 스크롤까지 다 떼어갔구나. 이 관리놈들은 다 어디 있길래?
아, 배고파. 우리 오면 한상 차려줄 줄 알았는데.
에이, 뭔가 단단히 잘못됐군. 밖으로 나가보자.
어미, 정신없는 거. 나리, 우리 지구 정복한 거 맞아요?
어이, 어쩐 일일꼬. 이 관이만 봐도 벌벌 떨어야 할 놈들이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다니질 않나. 에이? 저, 저건 또 무슨 망측한... 여봐라! 젊은 처자들이 대로에서 고쟁이 바람으로 무슨 짓인가?
네? 네?
어딜 흉물스런 팔다리를 다 내놓고.
아저씨 지금 뭐라고 했어요?
전시영은 지구를 정복했다 착각하고 있군요. 저러다가 정말 한 대 맞는 거 아닌가요?
아니, 어찌된 별구석.
지구인들에게 혼쭐이 난 전시영, 화가 단단히 났군요.
위험해. 에잉, 이놈들 무슨 맛을 좀 빼줘야겠다.
감찰사님, 근데 감찰사님이 그래도 돼요? 본청에 상황 보고부터 하셔야 되잖아요.
이건 보고하고 말 문제가 아니야.
그럼 일단 밥부터 좀.
그래! 감찰선 이륙이다.
한편 할머니는 고장난 우주선을 고치고 있습니다.
음.
흑마제국이 그렇게 엄청난 악당이야?
아직까지는 우주 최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방금 흑마제국 메카졸들의 활동 정보가 입수되었습니다.
뭐?
정말로 메카졸들이 나타났습니다. 저런 시민들을 위협하고 있군요.
그런 버스 모른다고. 요. 아니, 그놈들 맞다. 혼쭐을 내주어라.
로키, 충전 상태는 어떠냐?
아직 간당간당한데 겨우 전투는 할 것 같아. 야, 지오, 출동이다. 수고했어. 저기다. 야, 이제 수톱해도 된다니까. 지금 저거 안 보여? 야, 버스 다 부서지겠다. 어?
아직 방송국에서 안 왔잖아. 변신 장면이 티비에 나와야지. 안 그럼 형 누나가 난지 모를 거 아니야.
뭐? 그럼 너 지금 여기 온 게 그딴 이유였냐? 야, 지오!
아, 시끄러! 바이클로나 지오!
결국 지오는 방송을 포기하고 변신합니다. 지오의 화려한 액션 바이크 공격! 버스에 갇힌 시민들을 구출합니다.
토러스 클론!
저게 뭐야?
그럼 이제
다 쓸어버려! 토러스 불파이트!
토러스 클론 돌진!
토러스 썬더혼!
강력한 전기장으로 메카졸을 폭파시킵니다. 썬더혼의 위력 정말 대단하네요.
아싸! <laughs> 다들 봤지?
어라, 소환 에너지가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방송 타긴 틀렸네요.
아, 변신 장면이 중요한 건데. 어?
집에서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네요. 혹시 부모님이 돌아오시기라도 한 걸까요?
아니야, 잠깐 잠깐. 지금 이거 가지고는 안 되고 어, 티비랑 전등만 켜는 거면 방값이 안 나오니까 일단 어, 세탁기랑 냉장고랑 다 연결해서 보고.
가만, 잘 모으면 한전에다 팔 수도 있지 않아? 인터넷으로 한번 알아보고.
형, 전화 왔잖아, 전화.
뭐야, 다들?
어, 하여튼 일단 방에 짐 푸시고요. <laughs> 야, 근데 저 조그만 우주선에 그런 게 다 들어있냐? 끝내준다, 그지?
할머니가 엄지호 고쳐왔구만. 니네 형제들도 참 징하다.
엄지호 덕분에 지호도 할머니도 바이클론즈를 계속할 수 있겠네요.
오늘은 중대한 발표가 있어요.
할머니는 지구방위 주식회사 사원을 모집합니다.
영웅의 꿈을 이루자. 로키! 불파이트의 위력은 이미 다들 보셨죠?
톡시!
오버하지 마, 자키. 난 톡시라고 해.
에펙스. 제왕의 기운을 가진 사자자리 리오클론의 시삽이고요. 쉐이드!
음.
뭐 하는 거야?
할머니가 파일럿 모집하신대. 나 톡시찜!
나도 미호찜.
한편 전시영의 본부에는 범상치 않은 누군가가 들어옵니다.
불가사리 전문가 화심 소장입니다.
응? 이 독들은 행성 정복에 쓰이는 괴물 불가사리들인데요. 어? 그런데?
에? 이게 무슨... 소장!
독들이 상했네요. 관리를 전혀 안 하셨어요.
아니 그렇다고...
상한 독에서 갑자기 돌진하는 불가사리 한 마리. 화심 단숨에 불가사리를 제압합니다.
자, 숫자가 다는 아니죠. 현재 독 네 개 남았는데요. 사실 이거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제대로 키워서 변태만 시키면요, 삼 차까지 변태합니다.
과연 변태한 불가사리는 얼마나 무시무시해질지.
시속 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화심은 바이클론즈의 전력을 확인하기 위해 메카졸을 출동시켰습니다.
뭐, 뭐 하는 거예요?
메카졸 활동 상황이 지구 현지 방송에 잡혔습니다.
지금 장수교 남단은 갑자기 나타난 괴로봇들로 인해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일일이, 일일이.
때마침 도착한 지오. 오늘은 묘와 피오도 같이 출동했군요.
저놈들인가요?
어? 전에는 한 놈이었는데?
그래요? 실력 한번 보죠.
거 촐싹대지 말고 놈을 넓은 데로.
있어.
아우, 몇 번을 말해. 유인이 먼저라고.
어? 사이클링!
야, 지오!
로키의 충고를 무시하는 지오.
사이클링!
아, 진짜 말 안 듣지? 유의하라고!
유의는 무슨?
오늘따라 둘 사이가 유난히 삐걱거리네요.
어, 뭘까요 저건? 경찰인가요?
경찰? 저 아저씨 또! 기가 막혀서 어디 토러스 보고도 경찰이라 그러는지 한 보자.
참나, 너 진짜 왜 그렇게 너, 너 또 뭐 하는 거야? 헬멧 벗으면 못 싸운다!
게로봇들이 지금 오히려 쫓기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아저씨, 카메라 여기요! 토러스 클론!
결국 무방비 상태가 된 지오. 메카졸들이 이제 지오를 위협합니다.
잠깐만.
어이구, 내가 정말.
아! 지오! 어떡해, 밟히겠어!
형!
우리도 나가자. 미오?
에리즈 클론!
미오의 클론, 양자리의 기운을 품은 에리즈가 처음 모습을 드러냅니다. 잠깐! 지오는 여기 있다고! 어딜 가는 거야, 미오?
음, 미오. 여기 있다!
피오, 위험해!
아무래도 지금은 후퇴해야겠어. 일단 연막탄을 치자. 이 칩 있지?
알았어. 에리즈, 연막탄!
어? 사라졌습니다. 설마 폭발한 것일까요?
일단 내...
결국 집으로 후퇴한 바이클론즈. 하지만 로키와 지오는 아직도 서로 상대방 탓만 하고 있군요.
참나, 내가 무슨 내비게이션이냐고요.
그렇잖아요. 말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명령조라고요.
자, 자, 진정하고.
그 이십칠 단 자전거니 뭐니 뺀질거릴 때부터 알아봤다니까. 참나.
나. 어쨌든 시세 안 바꿔주시면 못하겠어요. 저 안 할래요.
조종사 바뀌면 모를까? 나도 더 이상은 못한다. 안 해!
한편 미오와 피오는 클론 조종 연습이 한창입니다.
누나 잘 좀 해. 어? 오지마, 오지마! 아!
그럼 이제 다 해봤으니까 출동하자.
어? 방금 우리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다 될 때까지 연습하다간 영영 못 가. 실전도 훈련이라고 생각해.
잠수교에 다시 출동한 미오와 피오. 지오 없이 잘할 수 있을까요?
괜찮아. 우리 연습했잖아.
모든 것을 맡기고 무릎을 꿇어야 할...
멈춰!
저놈들 또! 메카졸 혼을 내줘라!
사이클링!
야, 뭐해?
이젠 클론을 소환할 차례.
에리즈 클론!
아이쿠 저런, 정신 차려 미호.
뭐해? 으악!
아, 피오!
엄마야! 누나 조심해! 아, 아까 뭐였더라? 으악!
<laughs> 쇼를 하는구먼, 쇼를 해.
위험에 처한 두 사람, 이제 어쩌면 좋죠? 아니 저건 지오와 로키의 토러스 클론 아닌가요?
지오!
버벅대고 있을 줄 알았어.
형! 둘이 화해한 거야?
설명할 시간 없어. 일단 전원부터 처리하자. 다들 준비! 토러스 불파이트!
좋아, 나도! 에리즈 헤드버터! 어? 에리즈 킬힐!
우와, 넌 뭐하지?
피오!
그때 피오에게 날아오는 폭탄, 위험해!
스콜피오 씨! 스콜피오 그라피아스! 이거지, 맞지? 음. 필살기 시스템 강제 종료!
피오가 마지막으로 멋지게 한 방 날립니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우리 오늘은 일단 돌아가요.
바이클론즈 덕분에 오늘도 지구는 무사합니다.
야, 근데 지오, 너 어떻게 된 거야? 할머니한테 들었는데 너 더 이상 안 한다고 그랬다며.
뭐 그러긴 했는데 솔직히 내가 아니면 누가 지구를 지키겠어?
그렇죠. 우리 지오 아니면 누가 지구를 지키겠어요? 지구를 지키는 바이클론즈.
이제 몸집 좀 불리면서 일 차 변태 갈 거예요.
복수를 다짐하는 전시용의 다음 계획과
뭐 어쨌든 당분간은 지구를 지켜야지. 안 그래?
이순희 할머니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다들 준비!
지구방위대 바이클론즈의 시작! 다음 편에서도 계속됩니다.